트위치 로이로사 매일 밤 여덟 시. 안녕하세요. 오늘도 어김없이 하스스톤 신규 확장팩 마녀숲의 신규 카드들이 공개가 됐습니다. 어떤 카드들이 공개가 됐는지 저와 김피디와 함께 또 살펴보도록 하죠. 저희 카드 평가는 일 점에서부터 삼 점 만점으로 진행됩니다. 카드에 대해서 일 점이다 하면은 아, 이 카드는 쓰레기네 이런 뜻이고요. 이 점, 어? 이거 뭐 괜찮은데? 쓸 수도 있겠는데? 아니면 이런, 이런 저런 데다 쓰이겠는데? 기존의 덱들에? 그리고 삼 점, 와, 이건 진짜 좋다. 이건 무조건 넣트, 넣든지 아니면 이것만으로 덱을 짤 수도 있겠다. 컨셉 덱을. 그런 식으로 진행이 되겠습니다. 최대한 아무리 똥쓰레기 카드여도 얘를 어떻게든 활용할 수 있는 방향으로 진행을 할 겁니다. 그럼 같이 한번 바로 살펴보도록 하죠. 첫 번째 카드, 고드프리격. 전투의 함성. 다른 모든 하수인에게 피해를 이 줍니다. 하나라도 죽으면 이 전투의 함성을 반복합니다. 칠 코의 사사, 어, 흑마법사 전설 하수인입니다. 당연히 여기, 여기도 써있죠. 모독맨이라고. 모독맨이에요. 모독이 생각납니다. 이 모독은 일 뎀이잖아요. 얘는 이 뎀이라고요. 모독을 그 추종자와 같이 쓰는 연계를 생각을 해봤어요. 추종자 이 코짜리 내고 모독 내고 하면 사 코잖아요. 그렇게 많이 썼잖아요. 실제로도 좀 쓰긴 했잖아요. 그러면 사 코 빼면 삼 코인데 칠 코에서 삼 코에 사사, 거기에 필드까지 정리해주는 모독맨이면 이렇게 단순 계산으로는 되게 좋은 카드 같아요. 크로우스킨 카드처럼 기존 덱에 넣으면 셀 것 같다?
전혀 다른.
전혀 다르다고요?
프로보다 이게 백만 배는 더 좋아요.
네.
이거 사기예요.
네.
<laughs> 이거 밸런스 잘못 만들었어. 아, 되게 기존 덱에 너무 귀찮겠다가 아니라 이거는 어떤 덱이든 뺄 수가 없어요.
네. 아, 그 정도예요?
예, 이거 여태까지 나온 흑마 전설 중에 이게 제일 좋은 것 같아요.
아, 진짜? 그 정도예요?
네. 네.
난 분명히 좋다고 생각을 했는데. 네.
모독맨이 아니라 킹동맨이에요.
네.
킹동맨. <laughs> 모독맨으로는 솔직히 너무 약해요. <laughs> 얘는 킹동맨이에요.
<laughs> 킹독이요?
킹동맨. 모독
<laughs> 킹, 킹, 킹독맨이래요. 어,
말이 안 된다니까. 이거 이 카드 한 장만으로 세 장의 가치가 있어.
네.
카드 세 장의 가치가. 뭐 단순하게 코스트 계산이 아니라 하스스톤 삼십 장밖에 못 넣는, 엄청 조금밖에 못 넣는데 그 중에 세 장의 가치를 가진 카드라니까 이게.
카드 세 장. 네. 네네.
그냥 모독만, 모독 각만 좀 봐도 다 쓸어볼 수 있는 각 자주 나오잖아요.
어, 그러니까. 그러면서 자기는 또 필드를 사사짜리 하수인으로 먹을 수 있다는 게.
네, 말이 안 돼. 심지어 칠 코에 세 장짜리 value인데 세 장짜리 원래 이렇게 뭔가 value를 합쳐두면은 코스트가 높아져요.
네.
근데 세 장짜리 value인데 칠 코밖에 안 돼. 이거 거의 마법사로 치면은 불땅차 있죠, 불땅차.
오. 예. 예.
불땅차 광역기 버전이, 광역기 버전? 근데 그거보다 더 좋은 것 같아.
와. 불땅차도 진짜 좋은 카드인데.
불땅차도 두 장의 카드 value가 가진 게 한 장으로 합쳐지는 거예요. 정리하면서 소환할 수 있고. 이거 딱 보자마자 떠오른 게, 와, 얘들 생각, 무슨 생각이지?
진짜 안 하나?
<laughs> 와, 아, 모독에 좀 배-, 재미 들렸는데 이것도 좀 세-, 밸런스 생각 안 하고 낸 것 같아.
네.
이것도 분명 나중에 분명 너프, 너프 당할 것 같아.
막연히 너프 될, 너프 될 것 같아요? 막연히 좋다고는 느끼고 있었는데 그 정도로 좋은 카드였을 줄이야. 아, 평가가
아, 이거, 이거, 이걸, 이걸 안 넣을 수가 있나? 흑마가?
뭐 그 정도긴 하죠. 모독, 모독이랑 같이 쓸까요? 근데 이걸? 모독이랑 같이 쓰겠죠. 모독도 넣고 얘도 넣고.
모독도 넣고 얘도 넣어도 되고, 아니 모독 하나 빼고 얘 넣어도 되고.
네. 두,
이게 뒤틀리 황천보다도 좋고 이게 불기둥보다도 좋아요.
네. 오, 그러네.
말이 안 되잖아요. 불기둥.
불기둥보다 좋네. 생각해보니까.
그죠?
이 뎀이면 한 마리는 어지간하면 잡을 텐데.
그렇죠. 이 뎀이면 일 뎀은 잘 못 죽일 수도 있는데 이 뎀은 진짜 쉬워.
그쵸. 네. 그러니까.
그러니까 광신도 모독이 광신도가 그래도 그러니까 썼죠. 광신도가 안 남는데
아, 이게 진짜, 진짜 그것보다 좋네. 불기둥보다 좋네.
진짜 갓 카드.
와, 갓독맨이라고 하죠. 갓독맨.
똥맨.
갓독.
진짜 저 처음에 이거 보고 얘도 죽는 건 줄 알았어.
어. 네.
이 피해로 한 명 죽이면은 그 다음에 얘도 죽고 이렇게 이어가는 건 줄 알았어.
네. 아, 아, 예. 근데 아니요.
그렇게 생각해서 그렇게 생각해서 네, 그렇게 생각해서 아 그래도 괜찮다.
다, 다른 모든 하수인이, 예.
그래도 좋다.
했는데,
자, 잘, 잘하면 세 번 연속 쓸 수 있으니까.
네.
근데 그냥 정리기로만 생각하면은 칠코 뭐 황천 같은 느낌으로 진짜 좋다라고 생각했는데 다른 모든 다른 모든 하수인이었어.
어. 안 그래도 센 흑마한테 진짜 더 센 카드를 준, 준 셈이에요, 지금.
이거 모독이 코스트가 낮은 게 좋긴 한데 그냥 코스트는 문제가 되지 않아요.
네. 일 뎀이잖아요.
일단 하수인 사사가 나가기 때문에 그냥 모독 던지고 그냥 뭐 사사짜리 하수인 하나 내보냈다 생각하면 돼.
예. 네네.
그러니까 두 장, 두세 장의 가치가 얘한테 있어. 원래 하스스톤이 이득 보잖아.
<laughs> 그러니까.
계속 하수인 필드 정리할 때 내, 내 한 장의 카드로 상대방 두 장의 카드를 빼면 이득을 보는 거잖아.
그렇죠.
근데 얘는 얘 혼자 그냥 나가기만 해도 세 장의 카드라. 뭐 별짓 안 해. 그냥 내 필드가 필드 먹고 있으면 굳이 안 써도 돼.
네.
근데 그럼, 그럼 원래 하스스톤 이기는 거잖아.
그렇지만,
근데
그렇죠. <laughs> 내가 필드 먹고 있으면 이기는 거니까.
근데 내가 필드 먹으면 원래 이기는 게임이고 상대방이 정리하면 걔가 깔아두면 이걸로 다시 내가 먹으면 돼.
확실히 어그로를 좀 자제하려는 추세인가? 어그로는 이거 나가면 진짜 쪽도 못 쓰고 그냥 끝나겠는데.
해적전사가 진짜 셀 때는 막 사, 오 코면 끝나니까 이거 내기 전에 끝날 수도 있겠지만 지금은 모독도 있고 중간에 끊을 게 너무 많아.
네. 네. 그쵸.
리퍼 같잖아 얘가. 일러스트가. <laughs>
<laughs> 리퍼 굶긴 것 같아.
다 죽어 죽어. 말도 안 돼. 이거 진짜 흑마 일 태 굳혀가는 것 같아.
십 점 같은 삼 점입니다.
안 나오면 그냥 황금으로 만들어도 될 정도야. 진짜.
<laughs> 안 나오면 황금으로 만들어도 되죠. 그러다 너프 먹으면 어떡하려고요?
아예 너프 그렇게 바로 안 시킨다니까 하스스톤. 한 일 년 지나야지 너프 시켜요 이거.
<laughs> 아, 그러면 또 다음 카드로 넘어갈까요, 그럼?